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8, 5, 4, 5, 12. 팔품사 5문장 4성분 5형식 12시제 중에 팔품사와 5문장 복습하셨고, 자, 이번 쇼츠에서는 4성분과 5형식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. I got home late. 자, 나는 주어 도착했다. 주어 동사 완전한데 여기에 어디에, 여기서 home은요, 집이 아니라 집에라는 수식어 부사입니다. 그것도 늦게 수식어 두 개. 자, 그 다음 He got angry. 그는 got 어떤 상태가 되었다. 어떤 상태? 자, 주어의 상태를 보충해주는 그렇죠, 보어입니다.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졌고요. 그 다음 3번 She got a new bag. 그녀는 got 얻었습니다. 뭐 샀습니다. 다 되겠죠? 샀다고 해볼까요? 샀습니다. 무엇을? 하나의 새로운 가방을 목적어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I got him a ticket. 저는요, 주어 got him. 자, 여기서 사람 나오고 물건 나왔으니까 그에게 물건을 주다, 갖다 주다, 사주다 다 되죠? 그러면 주었다고 해보겠습니다. 나는요, 줬어요. 누구에게? 그에게 사람 목적어, 그 다음 무엇을? 표 하나를, 사물 목적어, 목적어 두 개. 자, 그 다음 5형식은 두 개를 썼는데요. 이 get이라는 동사가 좀 복잡하긴 하죠. 그런데 예문으로 정리해 주세요. 자, get 다음에 자, 물건, 사물이 나오면 뒤에 뭐뭐 해지는, 그래서 수동태의 느낌이 나는 과거 분사를 쓰고요. 만약에 get 다음에 사물이 아니라 사람이 오면 그 사람이 뭐뭐 하는 것을 행동하도록 시켰다가 됩니다. 그래서 to부정사를 쓰는 거죠. 다시 사물이면 뒤에 과거 분사를 쓰고, 왜냐하면 사물이 그렇게 되지니까. 그 다음은 get 다음에 사람이 오면 사람의 행동을 보충하는 보어로 이렇게 to부정사를 씁니다. 이 두 개를 꼭 기억해 주세요. to부정사. 자, 이제 다시 한번 마무리하면 그럼 5형식은 어떤 성분 배열이냐면 주어, 여기 해볼까요? 주어, 그 다음 동사, 그 다음 목적어 쓰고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하는 보어. 이게 5형식의 성분 배열입니다. get으로 우리 1형식부터 5형식 훈련하셨는데요. 꼭 정리해 주세요.